안녕하세요. 오늘은 치매 예방과 두뇌 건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노년층의 치매 환자가 점점 늘어나면서 미리 예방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해졌습니다. 단순한 기억력 향상을 넘어서 뇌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생활 습관과 식습관을 오늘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치매는 단순한 노화 현상이 아니라 뇌신경세포가 손상되면서 기억력, 판단력, 일상생활 기능이 점차 저하되는 질환입니다. 가장 흔한 알츠하이머형 치매는 뇌 속 단백질 침착으로 뇌 기능이 점차 약해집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생활습관, 식습관, 두뇌 훈련을 통해 치매 발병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걷기, 수영, 요가 같은 유산소 운동은 뇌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켜 뇌세포를 보호합니다. 하루 30분 이상, 주 5회 이상 꾸준히 실천하면 효과적입니다. 뇌는 수면 중에 기억을 정리하고 독성 물질을 제거합니다. 78시간 정도의 양질의 수면이 필요합니다. 친구나 가족과 교류하고 새로운 활동에 참여하는 것은 두뇌를 자극하고 우울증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뇌세포를 손상시킬 수 있으므로 명상, 호흡법, 가벼운 산책 등으로 관리합니다. 1. 오메가-3 지방산. 등푸른 생선, 아마씨, 호두에 풍부하며 뇌세포막을 보호하고 기억력을 향상시킵니다. 2. 항산화제. 블루베리, 다크초콜릿, 시금치, 브로콜리 등은 뇌세포를 산화 스트레스에서 보호합니다. 3. 비타민 B군. B6, B12 엽산은 호모시스테인 수치를 낮춰 치매 위험을 줄여줍니다. 계란, 시금치, 두부, 해조류에 풍부합니다. 4. 폴리페놀. 녹차, 커피, 포도, 사과는 뇌 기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하루 식사에 생선, 채소, 과일, 견과류를 고루 포함하면 자연스럽게 두뇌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퍼즐, 숫자 게임, 독서 등 새로운 정보를 습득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활동은 뇌를 활성화합니다. 악기 연주, 그림 그리기 등 손과 눈, 뇌를 동시에 활용하는 활동은 신경망 형성에 도움을 줍니다. 외국어 학습 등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것은 치매 예방에 효과적인 두뇌 훈련입니다. 규칙적인 건강검진으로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관리는 치매 예방과 직결됩니다. 과도한 알코올과 흡연은 뇌세포 손상을 촉진합니다. 일상 속 뇌 자극을 주는 평소 다르게 손을 사용하거나 새로운 길을 걷는 등 작은 변화도 좋습니다. 오늘 소개한 생활습관, 음식, 두뇌 훈련을 꾸준히 실천하면 치매 발병 위험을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가 건강한 두뇌와 행복한 노년을 만들어줍니다. 지금 바로 오늘부터 뇌 건강을 위한 작은 실천을 시작해보세요. 구독 누르시면 또 좋은 정보 드립니다.